안녕, 누누와 함께하는 이솝우화 시간. 오늘은 정말 신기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어, 친구들 혹시 황금으로 만든 알을 본 적 있어요? 어떨 것 같아요? 반짝반짝 빛나고 정말 예쁠 것 같지요? 오늘은 한 농부 아저씨가 바로 그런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알을 매일매일 하나씩 하나씩 받게 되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궁금 궁금. 그런데 말이에요. 이 농부 아저씨가 한 가지 큰 실수를 하게 되는데 친구들 너무 궁금하지요? 자, 그럼 함께 들어볼까요? 옛날 옛적의 작은 마을에 가난한 농부 아저씨가 살고 있었어요. 농부 아저씨는 매일매일 열심히 일했지만 돈이 별로 없어서 늘 걱정이 많았어요. 농부 아저씨 집 뒤뜰에는 암탉 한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이 암탉은 보통 암탉과는 달랐어요. 왜냐하면 짠! 황금알을 낳는 암탉이었거든요. 꼬꼬대 꼬꼬꼬꼬꼬꼬. 매일 아침 암탉이 울면 농부 아저씨는 달려가서 확인해 봤어요. 그러면 정말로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알이 하나씩 있었지요. 우와, 오늘도 황금알이야. 농부 아저씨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농부 아저씨는 그 황금알을 시장에 가져가서 팔았어요. 그러면 하루 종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만큼 돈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농부 아저씨 마음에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음, 매일 하나씩만 받으니까 너무 느리잖아. 암탉 뱃속에는 황금알이 몇 개나 들어있을까? 한 번에 다 가져오면 얼마나 좋을까? 농부 아저씨는 점점 더 많은 황금알을 원하게 되었어요. 매일 하나씩 받는 게 답답해졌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농부 아저씨가 아주 무서운 생각을 했어요. 그래, 암탉 배를 갈라서 안에 있는 황금알을 한 번에 다 가져오자. 친구들, 이때 여러분이 농부 아저씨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농부 아저씨는 칼을 들고 암탉에게 다가갔어요. 불쌍한 암탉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고 꼬꼬대 꼬꼬꼬꼬꼬꼬 하고 울고 있었어요. 그리고는 농부 아저씨가 정말로 암탉 배를 갈라버렸어요.
하지만 어떻게 되었을까요? 암탉 뱃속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보통 암탉과 똑같았거든요. 황금알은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아, 안 돼. 내가 뭘 한 거야. 농부 아저씨는 너무 후회했어요. 이제 농부 아저씨는 황금알을 낳는 암탉도 잃어버렸고 매일 받던 황금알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욕심을 부리다가 가지고 있던 소중한 것까지 모두 잃어버린 거예요. 친구들, 이 이야기에서 농부 아저씨는 왜 실수를 했을까요? 바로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기 때문이에요. 매일 하나씩 받는 황금알도 충분히 고마운데 더 많이 가지려고 하다가 모든 걸 잃어버렸어요. 우리도 일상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사탕을 하나씩 먹으면 되는데 한 번에 다 먹으려고 하다가 배탈이 나거나 장난감을 친구와 나눠 가지고 놀면 되는데 혼자서 다 가지고 놀려고 하다가 친구가 화를 내는 것처럼 말이에요. 정말 중요한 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고마워하고 욕심을 너무 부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누누처럼 매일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줘요. 누누는 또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올게요. 누누와 함께하는 이솝우화 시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